아, 근데 여기 좋네. 야, 이거 송도 못지않네, 진짜. 네, 반갑습니다. 김구라입니다. 예, 어쨌든 제가 인천하면 이제 떠오르는 이제 대표 연예인입니다. 뭐 인천 출신 연예인들이 진짜 많은데 그 친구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저한테, 야, 연예인 중에서 인천 얘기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 처음 봤다고. 자, 여기 이제 청라입니다. 청라. 제가 이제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국제도시라는 지역명을 쓰기 시작한 곳이거든요. 청라하고 송도하고 이제 비슷한 시점에 개발이 되고 서로 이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이제 이 지역을 이끌어가는 지구인데 아직까지도 청라에 대해서 잘 몰라요. 청라가 이제 일 동, 이 동, 삼 동이 있는데 일 동이 이제 이천십 년부터 입주를 시작했거든요. 그때 제가 집을 이제 분양받아서 소유한, 지금까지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라는 또 제가 이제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제 아는 동생들 좀 데리고 오늘 제가 이제 청라의 좋은 점들, 멋진 점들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한 친구는 말이죠, 송도에 살고 있어요. 근데 있잖아요, 송도에 교육 때문에 이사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여러분들, 근데 사실 청라도 정말 학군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송도 못지않은 청라의 학군, 여기 교육시장도 만만치 않고 교육 환경이 너무 좋다는 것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한 친구는 부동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청라에 입주할 수 있는 그런 예비 입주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친구한테 청라의 매력을 제가 샅샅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님. 아, 형님. 예,
아유,
어, 그래, 일로 와, 와, 와.
아우.
아, 저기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있었어?
아우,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아, 거기 가면 저기 view가 더 잘 보이겠구나.
예. 잘 보이고, 엄 시원해요.
엄청 좋아요.
아니, 근데 송도에도 이런 거 있잖아.
아, 송도도 있는데 이 정도 규모의 호수는 없거든요.
아.
어, 그래. 아, 근데 내려와. 어. 야, 얘들 우러러 보면서 방송하는 거 처음이네. 어, 그래, 그래. 어, 아유, 야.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뭐, 걸어오면 되지, 뭐,
아, 아,
아유.
뛰어오는 척해.
우리 또 인천의 자랑.
<laughs> 너 이거 언제 한 거야?
예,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
뭐, 짧은 거리를.
안녕하십니까.
아유, 그래. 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예, 아유,
예,
아유, 예,
예.
예.
그래요.
아, 형님.
예, 어.
오늘 뭐 컨셉이 저 가이드예요?
네. 자, 오늘 말이죠. 제가 청라 피크 투어 해가지고 청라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짚어드린다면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일 동, 이 동, 삼 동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청라.
오.
우리가 오늘 볼 때는 저쪽 이제 삼 동 국제 업무지구, 청라의 어떤 부동산 가치를 올려줄 국제 업무지구 이제 개발이 지금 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정말 엄청난 곳들이 들어오니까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오늘 그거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요거 오늘 피크 투어가 오늘 임장 투어구나.
시원하게. 예. 음. 약간 그래요.
예.
예. 일단 지티엑스 돌리고 칠 호선이 연장이 되고 아산병원 들어옵니다.
음.
하나금융그룹 본사가 들어옵니다. 스타필드 들어옵니다.
아, 스타필드.
예, 스타필드.
지금 말씀 듣고 나니까 조금 비슷하게 느껴지는 데가 판교의 알파돔 시티 있거든요.
음. 음. 아, 아, 아.
예. 그런 느낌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느껴져요.
복합 업무지구라고 하는데 저기 국제 업무지구 가서 여기 어떤 것들이 들어오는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아, 청라 부동산 잡으시길 바라겠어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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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아니, 인천에 완전 그 토박이시고 전문가신데 이렇게 소개해 준다니까, 아, 저도 관심이 원래 엄청 많았거든요.
음.
네.
오늘 진짜 잘 들어야 돼요.
나는 저 이런 말씀 드리는데 무관의 제왕이라고 뭐 인천 홍보대사 이런 거 안 해.
네.
나는 그냥 자체가 인천이야.
예.
인천이죠. 예.
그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일 동, 이 동 우리가 갈 곳이 삼 동.
예.
멋지게 한번 이 도시 곳곳을 한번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오.
오늘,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예, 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요 정도 되면은, 아, 궁금증 폭발입니다.
아, 청라를 오늘 제대로 알아봐야죠.
예.
자, 여기가 말이죠. 이제 사실 이제 청라의 상승을 이끌었던 청라 일 동이에요. 일 동. 일 동이 이제 제일 먼저 이제 개발이 돼. 그래서 여기가 지금 청라의 대장 아파트라고.
아,
저는 요 지금 대장아파트 푸르지오 올라가서 다 저 구조까지 파악을 다 해놨죠.
음. 아, 진짜로? 아.
아니, 실제로 저는 여기 많이 보러 다녔어요.
오,
임장도 오고. 여기 지금 바로 왼쪽이 빌리지가 있거든요, 안에. 여기 정면에 보이는 저 타운하우스 있죠?
어.
여기도 보러 왔어요. 여기 이제 단독주택단지들.
어, 이런 데 좋아. 어, 맞아요.
예.
여기 좋다.
어.
진짜 부동산 전문가시다.
음, 최경 씨가 그래도 많이 이거저거 저기 공부를 좀 많이 했네.
예.
어.
저는 청라에 애정이 있어요.
음, 아무래도 뭐 이런 말씀 드렸는데 이제
예. 예.
돈이 얼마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돈 갖고 서울엔 못 사. 서울엔 못 사.
그건, 그게
어, 그건 사실이잖아.
아,
팩트입니다, 여기.
어.
이제는 진짜.
예. 저는 이 중에서 가장 이 금전적인 제약을 꼭 생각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한정적인 재화 안에서 저는 몸빵을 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좀 쾌적한 환경에서 넓은 집에서 좀 그래도 누리면서 살고 싶어요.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면 정말 청라가 딱 맞는 것 같아.
음, 맞아.
근데 저는 이제 투자적으로는 잘 모르고 그냥 이제 동네가 예쁘냐, 돌아다니기 좋으냐, 애들이랑 자전거 타기 좋냐 이런 걸 보는데 동네 곳곳이 애기들이랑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기 너무 재밌겠다.
음. 예.
아, 일단 초록초록해서 눈이 시원해서 좋아요.
그래, 송도만 좋은 게 아니야.
네.
여기 좋아.
아니, 왜냐면 저는 이제 인천 송도에 저희 장모님이 같이 들어오셨는데 늘 이제 좀 죄송스러운 게
음.
어, 서울 나갈 때.
서울 나갈 때,
어, 좀 멀긴 멀지. 차 없는 분들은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
네네.
예.
송도 거주인으로서 아, 위치가 청라만 되면 너무 좋겠다, 이걸 늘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아, 여기 또 역도 생긴다면서요? 칠 호선도 뚫린다고 그러던데?
맞아. 칠 호선 뚫리고 강남까지 금방이야.
그러면은 진짜 금 사야 돼. 그럼 몰라요.
사실 신도시에 가면 좋은 데 많은데 결국은 거기서도 이제 집값을 결정하는 게 교통, 예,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의료, 그 다음에 이제 학군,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 또 기업이 입주해 있느냐 없느냐, 아, 이런 복합 개발이 돼야 되는데, 그게 사실 이제 집값의 어떤 성패를 좌우하거든요.
네.
맞아요.
제가 이제 정확하게 이런 것들이 다 진짜 지근거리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개발 스팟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 있어요? 우와, 드디어.
자, 내립시다, 내립시다.
그, 그
다 온 거예요?
아유, 자, 중요한 부지예요.
중요한 곳에. 예.
아, 여기에요?
네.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지. 우리가 있잖아요.
예.
미래에 뭔가를 이루어내려면 아무것도 없어야 돼.
예. 예. 아하.
크잖아. 여기가 이제 삼 동 핵심 지역입니다. 핵심 지역.
아.
자, 그래서 저쪽이 이제 하나금융그룹 들어오고 병원 들어오고 스타필드 들어오고 뭐 로봇랜드도 들어오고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아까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칠 호선이 예, 여기, 여기 이제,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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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호선 여기 생겨요?
여기요?
예, 여기 들어옵니다.
아, 여기, 여기에 생긴다.
예. 어, 예.
그럼 지하철이 일로 들어오면 여기가 약간 중심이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음. 그렇죠. 중심이죠, 중심. 예, 오늘 있잖아요. 청라 피크 투어잖아요.
네.
국제 업무지구에 여기 오피스텔을 정말 멋지게.
아.
예, 그래서 피크원. 그러니까 모든 것의 피크의 number one이라는 얘기로 해서 피크원.
넘버원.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예, 맞아요.
그야말로 노른자 땅이네요.
노른자 땅에 피크원 오피스텔을 좀 있으면 이제 착공을 하고, 그래서 이제 모델하우스가 이제 오픈이 돼요. 야, 이거 봐요.
와, 와, 거실 넓은데?
어, 좋은데? 야, 여기가 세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천오십육 실, 층수가 사십구 층, 모히또 가서 청라.
예.
청라, 이 삼 동의 그런 부동산 상승과 청라의 가치를 올려줄 만한 모든 것들이 들어오는데 시작이 바로 저는 저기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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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바로 역 앞이니까.
맞아요.
그 머릿속에 그림이 이렇게 쫙 그려지는데, 오피스텔에 딱 있으면서 일은 이제 요 주변에서 하고 풍경 보면서 힐링하다가 아, 심심한데 하면 스타필드 가서 또 놀다 오고 막 요런 그림을 그렸어요.
예. 맞아요. 예, 그래요. 자, 그런 말이죠. 오늘 이제 마무리를 우리가 또 이제 좋은 곳에서 해야 되는데, 사실 요즘 또 캠핑장이 없으면 또 아쉽잖아요.
네.
아, 안 되죠, 안 되죠.
오.
그래서 이제 바다를 볼 수 있는 캠핑장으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우와.
도심 속에 이런 녹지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예, 글램핑장도 있고 차박도 하고 뭐 좋네요.
와.
<laughs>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싹 이렇게 세팅을 해놨으니까 자,
예.
아.
가보시죠.
아, 진짜 우리 저기 고기 구워줘요?
예, 그럼 고기 먹어야지 여기.
어, 진짜 준비해
와.
예,
주셨네? 대박!
황제 투어인가요, 오늘?
예, 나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놨어요.
마무리를 기가 막히게.
야, 벌써 시원하네.
네.
어.
아니, 근데 형님, 고기를,
예, 아유.
야, 고기 좋지?
와, 기가, 마침 배고팠는데.
토마호크. 야. 그러니까, 자.
불 올릴까요, 이거?
아, 이거, 예,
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
저희, 예, 먼저 먹고 시작하시죠.
자, 근데 있잖아, 우리가 있잖아요.
예.
사실은 우리가 이제 딱 이렇게 둘러본 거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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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에서 한번 딱 한번 부감샷을 보자고.
아.
아, 아, 위에서요?
어, 그래.
예, 뭘 또 보여줘요?
그래서
와! 와, 갔다!
오, 오, 야.
오, 보인다, 보인다! 뭐 진짜 할 줄 아시네?
아, 멋있다.
자, 여기 코스트코 보이죠?
네네.
예.
어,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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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번.
아니, 나는 카메라가 좀 흔들릴 줄 알았는데, 무슨 삼각대 꽂아놓은 것처럼 안정적이야.
어. 아예 아니야. 어, 여러분들 오기 전에 먼저 좀 연습을 해봤어요.
네. 연습을 하셨어요?
예. 그리고 코스트코 넘어서 보이는, 아까 저희가 갔었죠?
예. 예.
네.
아, 요
네네네.
갔던
빈, 빈 땅. 요
네네네.
데구나.
부지가 피크원 부지네요.
예, 맞아요. 피크원 부지예요. 예.
예.
하나금융그룹 싹 다 들어와.
단지.
예.
예.
일부 이전이라 싹 다 들어와서 여기 여섯 개
우와.
예.
계열사가 들어옵니다. 여기 이제 기숙사도 들어와서 사회 초년생들이 청라에 또 터를 내릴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아, 그, 예. 예.
예. 자, 그런 말이죠. 요쪽에 또 뭐가 들어오냐면 아산병원.
예. 아산병원.
네, 카이스트하고 그다음에 하버드 의대하고 같이 공동으로 연구할 수 있는, 예, 그런 의료단지가 들어온다는 거죠.
아. 야, 대박이다. 예.
예.
어르신들이 무슨 말씀하시냐면 나이 들수록 도심에서 병원 가까운 데 살아야 된다 그러거든요.
맞아. 맞아. 예.
이것까지 해결되는 거 아니야?
충무로가 아니라 청무로네요, 청무로.
그리고 로봇랜드가 들어옵니다. 로봇 산업을 유치하는 로봇과 관련된 그런 단지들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완전.
사실은 우리가 이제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네.
예.
사실 이제 스타필드.
어, 예.
예. 스타필드 옆에 이제 돔구장도 들어오게 됩니다.
예. 에스에스지 동구장.
예. 예.
예.
이만석 규모의 돔구장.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일단 이렇게 대단한 것들로 이제 꽉 채워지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작은,
예. 예. 음. 음.
네.
작은 그런 생활 공간이 아니라 진짜 굵직굵직한 생활 공간들이 다 누릴 수 있을 정도로 그것을 어쨌든 간에 이루어낸 게 그 부지가 바로 지금 피크원의 부지란 얘기입니다.
예. 맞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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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나는 청라를 그렇게 많이 다니면서 바다를 처음 봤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예.
바다가 조금만 올라가니까 보이네.
그러니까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청라 삼동의 매력이 또 바다가 바로 보인다는 거예요.
오.
예.
그러네. 아.
자, 진짜 근데 오늘 숨가쁘게 달려왔다.
네. 아, 근데 형님, 형님 따라서 이제 오늘 임장 투어 다녔잖아요.
예. 음.
아, 진짜 마지막 지금 이렇게 캠핑까지 오니까 그냥 살고 싶어요.
음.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오늘 진짜 내가 진짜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사실 이렇게 있잖아요.
음. 음.
장점을 많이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아. 정말로 오늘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장점들을 소개했고요.
예. 네. 음.
이런 것들이 사실 다 계획은 있는데 사실 실행이 안 되면 문제거든. 예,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이제는 아, 실행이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그쵸. 예.
예.
아니, 이게 운동선수도 그렇고, 이렇게 오각형으로 왜 전투력 측정하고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근데 보니까 청라는 오각형이 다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뭐, 교통, 취업, 또 의료, 교육, 여가까지.
교통 좋지. 의료, 어, 레저까지 해서, 어, 그래요.
예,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최견 씨 어땠어요, 오늘?
만약에 옆에 지금 부동산 업자까지 같이 오셨잖아요?
음.
도장 찍고 갔어요.
아, 그래?
예.
어.
와이프를 또 설득할 수 있는 어떤 자신이 생겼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요. 자, 그럼 이제 고기 맛있게 먹고, 오늘 이제 임장 또 이제 심장에 다녔으니까 이제 먹고 마무리 하자고.
예. 예. 네,
네,
예, 그래요. 오늘
좋습니다.
아, 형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네, 덕분에.
자, 음료 한 잔씩 하자.
야,
아, 사이다로, 예.
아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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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자, 그래요. 예.
아.
아유.